<laughs> 아, 갔네요. 예. 아, 어디서 들어본 것 같은데? 약간 은혜를 갚아주면은 그 상어 또 와서 도와준다나 뭐라나? 그런 게 있지 않나? 와, 또, 야, 또, 야, 또 시작이다, 이거. 같이 갑시다. 군함처럼 생겼네요. <gasps> 같이 가시죠. 어디로 가시나요? 엥? 야, 뭐냐 저거는? 와. 야, 이거 너무 깊다. 큰일 났다 이거. 야, 이거, 야, 야, 이거 오징어니? 야. 오징어 타고 다닌다. 크라켄. 아, 이게 크라켄이야. 오, 막 눈 움직인다. 날 찾는 것 같아. 삼켜먹으려고. 입안에 뭐가 있을까요? 정말 입이 있네요. 덕분에 편하게 왔어. 고마워. 가, 미친 이상한, 어디 가니? 어허. 덕분에 편히 왔습니다. 이 기계를 고쳐줘야겠어. 또 신전에 도착했습니다. 되게 뭐 빠르게 수영해 갈 방법 없나? 어우, 야, 이건 뭘 저렇게 만들었을까? 얘는 또 눈이 왜 이렇게 째졌어? 알맹이 투척?
크라켄이죠. 네. 그 게임의 핵심 동물이, 그쪽 핵심 동물이 여기를 깨는 것 같아. 이제 크라켄이 이제 또 솟구쳐 올라오겠죠? 아, 그렇지. 어우, 여기는 되게 다이아몬드색이네, 완전히. 문이 열리네요. 이건 뭐냐? 야, 더 깊게 오면은 뭔가 되게 잔인한 애들이 많은 것 같아. 근데 저런 오징어가 있으니까 당연히 게임에 재현을 했겠지? 막 이게 점점 상상동물 나오는 거 아니야? 심해요, 뭐 이런 거. 근데 진짜 그런 거 보면은 무섭기도 해요. 예. 가끔 이제 새벽에 잠 안 올 때 인터넷 검색하다가 심해요. 바닷속 제일 깊은 곳에 어떤 물고기가 있을까? 탑 10 해가지고 딱 보는데 막 눈 막 뻘겋고 그냥 막 그런 혈안을 띠는 물고기들이 있고 막 그러잖아? 아, 저기 통과해야 돼? 야, 이거 조금 센데? 엄청 큰 삼각형에 절로 통과해야 돼. 뭐 돌아서 가도록 하지. 정면 돌파 안 하면 되는 거 아니야? 돌아서 가, 미친. <laughs> 돌아서 갈 거야. 오, 근데 얘네가 따라오잖아. 안 돼, 안 돼. 오케이. 오케이. <laughs> 겁나 빠르게 이동하고 있어. 그래, 누가 저걸 정면으로 <laughs> 들어가. <laughs> 돌아서 가면 되지. 됐습니다. <clears throat> 다음 지역은 어떤 것? 여기서 또 무슨 기계 같은 냄새? 있어. 우주선 같아요. 여기서 좀 무섭다. 야, 이것도 통과해야 돼? 아, 저게 뭔데 날 공격하는 거야? 뭐야 이거? 응? 기계를 만들고 있다고? 뭐야 이거? 안 된다.
아, 이게 미친 삼각대들이 날 삼각형 모양도 여기서 만드네? 그래, 이런 기기 같은 것들이 우리를 망쳐놓는단 말이야. 뭐야, 이거 가져와야 되는 건가? 맞죠? 이 기계 찾아와야 되는 거. 그 기계가 이 삼각형이라는 거? 뭐야? 나도 기계네? 나 기계였어. 이 물고기들도 고기가 아니야. 그래, 그런 거에서 얘가 자연을 파괴한다는 그런 거를 표현하는 것 같아, 이 게임. 뭐야, 이 미친 삼각대가리들은. <laughs> 오우, 쉣. 위험해, 위험해. <gasps> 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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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이거 무섭다. 좀 무섭다, 여기 좀 무섭다. 야, 이번엔 피해서 못 갈 것 같은데? 오, 다이스키! 아니야, 뭘 좋아해, 이거를. 좀 너무 무서운데, 이거? 응? 수많은, 아웅! 야, 이거 한 번 잘못 들어오면 이렇게 계속 당해야 돼? 수많은 기계가, 예, 자연을 파괴한다. 그런 의미인 듯요? <gasps> 날 차라리 죽여, 그냥. 됐어, 거의 다 왔어. 아! 아! 아흥! 야, 야. 미친. 다 왔어. 물 전체가 되게 더러워진 그런 기분 느끼네요. 나까지 기분이 되게 묘해져. 뭐냐, 이건. 설마 상어를, 내 상어 아니야! 안 돼! 상어야, 그러면 안 돼! 내가 또, 아! 상어 죽은 거?
미친, 개 더러운 기계 새끼들. 나 죽었어, 미친. <laughs> 쇼크사 당함. Game over? 내가 구해준 상어가 저거를 공격하더니만 기계를 부셨어. 근데 다 같이 모든 걸 이제 파괴시킨다는 그런 의미를 담은 건가? 어떻게 세상 살려면 그 기계 없이는 어떻게 살아? 어? 이런 조명이라든가 컴퓨터라든가 마이크라든가 캠이라든가 없으면 나 방송도 못하잖아. <laughs> 너무 자연으로 그렇게 살 수는 없어요. 진화하는 동물이라. 어우야, 나 다 죽어가는데 그래도 어느 정도의 그 자연 유지 그런 거를 한번 해줘야 될 것 같아요. 그게 내 목표인가 봅니다. 헐, 헐, 나 뼈대야, 뼈대 다 나갔는데? 역시 로봇이었어요, 여러분. 뭐냐 이거. 저기 아파하고 있어. 도와주자. 내가 치료해줘야겠어. 이제는 로봇과 자연의 조화를 얘기해줄 거야. 얘네 둘이 그런 거지. 헐, 개많이 다치. 이거 어떻게 치료할 거야? 죽는 거 아니야? 아니야, 이 게임에선 죽는 거 안 나와. 죽는 거 안 나온다고, 씨! <laughs> 야, 눈 하얘진 거 봐. <laughs> 아이, 죽었잖아. 이 게임 뭐 이렇게 잔인한 거 나오게 해. 야, 이거 어린이들이 하는 게임 아니야? 이래도 돼, 미친. 상어는 뭐. 하긴 무슨 만화 같은 데 보면 상어 이런 거 다 나쁜 놈들로 나와요. 네? 자그마한 물고기들 봐봐. 걔네들 피해자인 줄 알아? 쟤네도 피해자예요. 어? 죽었잖아. 뭐야, 물밖이야, 이게? 아이고. 어떻게 된 거야? 어디로 가야 되는 거야, 이거? 물 위로 올라가야 되나? 어? 뭐야? <laughs> 야, 이제 걸어다녀? 뛰기도 하네? 뭐야, 얘 뭐니? 나 밟았어, 얘.
아, 물속도 이제 이렇게 나갈 수 있네요. 이건 마우스 방향에 따라 움직인다. 물 밖으로 나갈 때야. 포세이돈이랑 맞짱? 엥? 여기 왜 또 새들이 날아다니니? 으쌰. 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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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간지, 간지, 간지. 좀 오졌다. 오졌다리. 이 문을 열어야 되는데 쉽게 열릴 것 같지 않습니다. 뭔가 이 조형물을 따라가면 뭐 있지 않을까? 예, 여기서 응? 다 알려주는 의미가 있는 것 같아요. 저거 한번 열어볼까요? 샤. 봐봐, 점점 점점 되게 원래 못 보던 그런 것들 나오잖아. 이거 뭘까요? 어우, 또 힘도 세다. 오케이. 옆에 것도 열어야 되는데. 저기는 아까 뭐 닫혀있지 않았니? 여기서 이쪽으로. 이 안에 들어가야 되는 이거를 열어야 되잖아. 엥? 또 다른 들어가는 입구가 따로 있나? 어디야? 오우, 야, 이거 땅 되게 이쁘게 깔아놨어? 한번 찾아봅시다. <clears throat> 아, 배고프다. 생선회 먹고 싶네. <laughs> 잘도 이런 게임 하면서 그런 생각이 나온다.
이거 어떡하지? 오, 이런 것도 할 수 있어? 아, 야. 왜 안 해? 어떻게 한 거야? 한번 이렇게 해주고. <laughs> 뒤로는 못하네? 못하는 건가? 이건 어디 올라가야 될 것 같은데. 아, 여긴가 보지 않아요? 네, 여긴 것 같은데요? 신기하다. 물 밖에도 나갈 수 있다니. 올라가 보자. 내 생각엔 여긴 거야. 그래, 이거야. 근데 올라갈 수 없는 높이인데, 여기? 수영장 개깊어, 미친. 이거 왜, 아, 일로 못 가는데? 엣? 이게 뭐 하는 건지 알고 싶은데? 알아서 인식했어, 내가. 엥? <laughs> 야, 버그 아니야? 이거 원래 저기 올라가서 해야 되는 거 아니야? 이쪽 방향으로, 이렇게? 가까이 붙으니까 알아서 되네요. 됐으면 뭐, 됐어. 제껴, 미친! 어기야차 뱃노래가 잔다. 빰빰빰빰빰빰빰빰빰빰. <laughs> 좋습니다. 가볼까요? 예. 저리 가, 이 물고기들아. 빨리 끝내자, 이제. 뭐 어디 쳐다보니? 뭐 보고 싶은 물고기 있니? 뭐지?
와, 여기는, 야, 남다르다. 아까랑은. 아까 진짜, 진짜 자연이었는데 완전 건물이 돼버렸네. 아, 딱 욕조 하나 딱 해주고요. 온천. 올라가야 되네. 이거 완전, 물 속도 개빠를 듯해. 오, 빠르다, 빠르다. 엥? <laughs> 진짜 요 온천이었어? <clears throat> 너무 넓어. 야, 혹시 여기서 다이빙 하라는 소리는 아니겠죠? 왜 온 거야, 그럼 여기를? 헐. 리얼! 우! 싸. 밖으로 나왔네? 오우. 야, 점점 물고기가 되게 무서워져. 싸.